Tell me pretty lies, look me in the face. Tell me that you love me, even if it's fake.
안녕하세요, 사신지옥입니다. 네, 이번에 인생게임 이십사 탄 완성되었습니다. 드디어 완성이 되었죠. 하지만 오류는 남아있습니다. 네. <laughs> command 블록 위에 블록을 터치 시 튕기는 오류는 남아있습니다. 뭐 그 이외의 오류들은 웬만하면 다 해결했고요. 네, 여러분 불편하지 말라고 최선을 다해서 완성은 했습니다. 네, 그 이외의 오류는 웬만하면 없을 겁니다. 네, 플레이를 누르고 어, 이걸 들어가 줄게요. 멀티호환 여부를 위해서 제가 서버, 아니, 건축 팀장을 모셔왔습니다. <laughs> 네, 건축 팀장, 네, 모셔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와주시면 여기 우리 성현님이 계신데요. 이 성현님한테 음식을 드리고 멀티호환 여부를 한번 물어봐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걸 <laughs> 일단 한번 드려볼게요. 보이나요? 어, 뭐야. 오케이. 보이나요? 어, 뭐야. 잠깐만요. 어, 먹어져요? 먹어진지도 한번 확, 확인해 볼게요. 어, 허기, <laughs> 허기가 안 찼나? 혹시? 아, 배고픔 풀이에요? 저분한테 뭔가 배고픔을 주고 싶긴 한데, 어, 배고픔을 주고 싶긴 한데, 마야, 이것도 드려야겠다. 어, 먹어진 것 같은데? 어, 이거 죽여버렸다. <laughs> 죽여버렸어, 실수로. 어.
그거 먹으면, 참고 저거 먹으면 허기가 마이너스가 되거든요. 어, 뭐지? 어, 나온다. 허기 진짜 안 다나 보다. <laughs> 흙이 왜 이렇게 안 달아?
어, 뭐, 먹어지고 있죠? 네, 확실히 먹어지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어요. 어, 흙이 <laughs> 마이너스 되나, 되나요? <laughs> 피 다는 거 보니까 된 것 같아요. 자, 흙이 마이너스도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완벽 멀티호환 됐고요. 네, 이거 터치한 것도 다 됩니다. 그건 지난번 기능 설명 영상을 봐주세요. 오케이. 이건 마이너스 이 점 오가 돼야 되는데. 오케이. 어, 되나 보네. <laughs> 음식을 먹고 있어. 어, 잘 되죠. 오케이. 자, 멀티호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이제 뭐라 하기 없기, 어, <laughs> 뭐라 하기 없기. 우리, 우리 건축팀장님께서 이렇게요, 다 테스트 해줬는데 뭐라 하기 없기예요. 네. <laughs>